안녕하세요 여러분, 인턴관광의 김현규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장소는 바로 선정릉입니다. 선정릉은 서울특별시 강남구에 위치하고 있으며 입장료는 다음과 같습니다. 저는 만 24세 미만이라 무료로 들어갈 수 있었는데요. 그럼 이제 입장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매표소에서 발급받은 표로 입장을 합니다. 입장한 직후 보이는 이정표를 따라 걷다 보면 선정릉 중 첫 번째 능, 정릉에 갈 수 있는 길이 나옵니다. 중중의 능인 정릉은 선정릉 오른편에 마련되어 있었는데요. 정자각 아래쪽에서 바라보았을 때 무덤이 아주 잘 보이는 곳에 위치하고 있었습니다. 다음 능으로 가기 위해서는 연결된 산책로를 따라 쭉 걸어가야 합니다. 산책로의 길이도 부담되지 않고 잘 꾸며져 있어 산책하기 너무나도 좋았습니다. 그렇게 산책로를 쭉 따라 올라가다 보면 나오는 능은 정현왕후릉입니다. 정현왕후릉은 정말 가까이서 관람할 수 있도록 되어 있는데요. 바로 앞쪽에서 능을 관람하실 수 있습니다. 정현왕후릉을 관람한 뒤 다시 내려와 산책로를 걷다 보면 울창하게 뻗어있는 숲을 볼 수 있는데요. 물론 이 숲길 또한 선정릉에 포함되어 있는 산책로입니다. 마지막으로 관람한 능은 바로 성종의 능입니다. 선정릉의 왼편에 자리 잡고 있는 성종의 능은 관람하기엔 꽤 먼 거리에 위치하고 있었습니다. 정자각에서 조금 먼 거리로 관람할 수 있었습니다. 관람을 마치고 출구 쪽으로 걸어가다 보면 역사문화관이 자리를 잡고 있는데요. 현재 코로나19로 인해 운영을 하고 있지 않았습니다.
네, 여기까지 서울 강남구에 위치하고 있는 선정릉에 대해 말씀드려 보았는데요. 조금 도움이 되셨나요? 이상 인턴관광의 김현규였습니다. 감사합니다.